예, 우리가 민수기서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라. 우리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말이 얼마나 우리에게 많은 역할을 주, 중요한 일을 하는가. 오늘 이백오 번 혀를 다스림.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축복받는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이백오 번 혀를 다스림 세 번째입니다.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예, 능히 온몸도 굴레를 씌우리라. 그러면서 성경은 혀에 대해서 어떻게 경고를 하고 있는가. 예, 우리가 잠언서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 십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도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할지라도, 예, 무익한 말을 할지라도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하리라 그랬습니다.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니. 우리 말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말을 많이 하지 말고 결국 말을 많이 하게 되면 허물이 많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 절 십일 절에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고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그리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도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심판을 다 맡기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판은 다 아들에게 맡겼는데 왜 아들을 공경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입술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심판을 받고 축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혀를 잘 다스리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에 귀신 들려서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장님이 된 거죠. 그리고 말도 못한, 예, 못합니다. 자, 그런데 그 사람이 예수께서 그 병을 고쳐주셨어요. 네, 말 못하는 사람이 말도 하게 되고 보게도 되고, 자, 이런 축복을 받았는데, 자, 그러면 그 광경을 보고 주변에 있는 무리가 다 놀라서 이는 다윗의 자손 아니냐? 예, 다윗의 자손 아니냐? 뭔가 이 사람들은, 예, 이 무리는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 구세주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전능하신 분, 그분이 오시면은 이와 같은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우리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예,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나타납니다. 그 족보가 나타나는데 거기에 뭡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다윗의 자손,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으로 보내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자, 우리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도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다. 결국 구세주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신다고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도 메시아의 그리스도 하는 이가 내게 그러다. 결국 주님이 시인하셨어요. 내가 메시아다. 예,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 예수님이 시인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 네, 십 절에도 보면, 네, 거기도 보면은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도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네, 천사가 지금 이 마리아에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라. 이 성경 이곳저곳에서 결국 메시아, 예, 다윗의 자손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 무리들이 얘기한 게 뭡니까? 다윗 자손 아니냐? 결국 말도 못하고 귀먹었던 그 사람이 이 귀신이 쫓겨나고 말을 하게 되니까 그들은 결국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걸 알았습니다. 무리가 다 놀라서 다윗, 다윗의 자손 아니냐. 네. 그런데 자, 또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마리아에게 잉태시킬 때가 있습니까? 하나님 아들 이 어떻게 이 땅에 태어나셨? 말씀으로 태어나셨습니다. 말씀으로. 네, 천사를 통해서 결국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이 마리아는 처녀였습니다. 그런데 처녀에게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름까지도 예수라고 그랬습니다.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라고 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갈릴리 나사렛 동네 다윗의 자손 요셉과 약혼한 처녀 마리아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근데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근데 만약 경우에 마리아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이 땅에 태어났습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천사를 통해서 마리아에게 전했던 말씀을 믿음으로 인해서 잉태가 된 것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결국 이름까지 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라. 예, 마리아를 통해서 난 그 아들에게 다윗의 왕위를 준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그렇게 해주셨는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떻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습니까? 네, 그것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태어난 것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났느니라. 결국 하나님께 어떻게 났는가? 말씀으로 태어난 겁니다. 말씀으로.
예, 예수를 믿는 사람은 되는데 그 말씀을 믿어질 때 말씀으로 태어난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결국 우리는 거듭났다 그러잖아요. 거듭나야 천국을 볼 수 있다. 어머니 아버지를 통해서 부모를 통해서 태어났습니다. 한 번 태어난 거죠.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우리는 천국 백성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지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났느니라. 결국 하나님께 어떻게 됐어요? 예, 야고보서 일 장 보니까 말씀으로 태어난 겁니다. 말씀으로. 네, 자, 그래서 오늘 중요한 것은 이렇게 이 무리들은 다윗의 자손 예수 그들 통해서 메시아를 통해서 그렇게 됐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눈이 멀고 말 못하는 환자는 귀신이 들려서 보지도 못하고 말도 못했던 것입니다. 자, 우리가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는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의 연약한 걸 친히 담당하시고 질병을 짊어지셨도다. 결국 예수께서 어떻게 오셔서 이 땅에 하실 그 사역을 말씀하신 건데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 그랬잖아요. 네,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질병을 짊어지셨다. 결국 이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병든 자를 고치는 것이. 자, 그렇다 그러면 자, 우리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에 했잖아요. 우리가 우리의 질고를 지고 슬픔을 당하셨거늘. 그 메시아가 오시면은 하실 사역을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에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의 질고를 지고 그리고 슬픔을 당하셨다. 예, 우리의 모든 고통을 그분이 당하시죠. 자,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어떻게 그런 역사가 있습니까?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나님 약속하셨어요. 약속하셨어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됩니까? 우리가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예, 제자들이 나가서 말씀을 전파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어디에? 말씀 속에 함께 역사하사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그 말씀을 증거할 때 그 말씀을 통해서 나타난 역사가 뭡니까? 병의 질병이 고쳐지고, 예, 귀신이 쫓겨나고 이런 역사가 예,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예, 믿는 자에게 결국 이 말씀을 믿고 그럴 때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이보다 큰 것도 아니니 주님께서 하셨던 그것을 우리도 믿는 그들에게 이루어진다 그랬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리라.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 질병에 고쳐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 예수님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은 예, 질병을 고쳐줬고 이렇게 여러 가지 역사를 했지만 예수님이 날 모른다. 왜 그랬을까요? 중요한 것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입니다. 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리라. 우리가 아들 우리를 위해서 희생시켰습니다. 그 아들이 영광을 받아야 돼요. 예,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는 모든 역사 속에서는 결국 아버지가 영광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광 돌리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도 우리가 버림받기도 하고 예, 많은 사람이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돌려져야 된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한 자에게는 반드시 영광을 돌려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예수께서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 예, 보이, 앞도 못 보고 그리고 말도 못하는 사람은 귀신을 쫓아냈더니 말도 하게 되고 또 보게 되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무리는 그랬잖아요. 다 놀라서 이는 다윗의 자손 아니냐? 그들은 미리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에도 이 장 사 절이죠. 하나님의 소원이 뭡니까? 하나님의 소원. 예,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소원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지으셨어요. 근데 왜 지으셨습니까? 영원토록 함께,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함께 계시길 원하셨고, 그리고 이사야서 사십삼 장에 보니까 뭡니까? 그분은 영광을 받으시게 우리를 지으셨어요. 영원토록 함께하면서 영광을 받으시려고 우리를 지어주셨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 가지 기적을 일으켜서 결국 능력을 베풀어 주셔서 이와 같은 것을 체험하게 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무리들은 그걸 깨달았어요. 메시아가 오시면은 이런 일이 일어난다. 그래서 눈 멀고 결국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게 되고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건 뭡니까? 아, 다윗의 자손 아니냐? 예, 성경에 약속된 메시아 다윗의 자손이 오셔서 결국 이런 걸 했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그 무리들은 그렇게 믿고 있었지만은 중요한 건 바리새인들, 예, 그들은 율법에 대한 열심으로 일반의 존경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독사의 자식다, 독사의 자식들라고.
하나님을 믿고 그 사람들은 예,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사람들인데 예수님이 독사의 자식이라고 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예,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것이다. 예, 귀신이 쫓겨나갔는데 무리들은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어, 치료가 됐다고 생각하고 이, 이 바리새인들은 뭡니까? 아, 귀신의 왕이 그런 것이다. 예, 그런 것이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요, 이 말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생명을 잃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냐. 이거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설명을 한 거예요. 네, 강한 자, 네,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예, 강한 자가 뭡니까? 마귀, 사탄, 세상 왕이잖아요. 그들. 예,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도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잡혔지 않습니까? 두려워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어떻게? 예, 결박했기 때문에 그 안에 세간을 예, 강탈한다는 건 뭡니까? 그 안에 있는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결국 예, 예, 사탄의 그 권세보다도 더 강력한 하나님의 권능으로 결국 쫓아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도 그렇잖아요. 네, 예수님께서 네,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시고서 말씀하시게 뭡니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안이 있을지어다. 예, 평안은 누가 줘요? 예수님께서 주는데 사망 권세를 깨셨기 때문에 그분이 평안을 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어둠이 잡고 있는 거예요. 어둠이 잡고 있지만 예수님은 잡고 있던 어둠의 권세를 결국 물리쳤습니다. 사망 권세를 깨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도 너희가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렴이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결국 주님을 우리가 모셨을 때 주님만이 예, 결국 사망 권세를 깨신 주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체험할 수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리라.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그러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축복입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어둠의 권세에 잡혀서 흑암과 사망의 그늘 안고 곤고와 사슬에 매여 있지만 결국 그것을 물리칠 수 있는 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사망 권세를 깨시고 주님을 모셨을 때 전능하신 강, 강력한 예, 그분을 우리가 모셨을 때만 우리는 영적으로 그렇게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예, 마가복음 구 장 십칠 절에 벙어리 귀신 들린 아들이, 네, 벙어리 귀신 들려, 그 사람도 말을 못하는 귀신 들려서, 근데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결국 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건 예수 그리스도 전능하신 하나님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도 그랬죠. 십육 장 네. 왜 마태복음 십이 장이죠. 십이 장 삼십일 절에 예수께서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휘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예. 사람의 모든 죄와 휘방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휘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이 여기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보면 한 번 빛을 받고 결국 복음을 깨달았던 사람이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하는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것도 결국 성령 휘방죄에 해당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사를 맛봤지만 그러나 그 뒤에 결국 성령을 모독할, 성령을 휘방했을 때는 용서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결과가 때문에 결국 그들은 용서를 받을 수 없다. 예, 결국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말로써 범죄하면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앞으로도 영원토록 자의 용서할 수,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영원히 용서받지 못하는, 언제 성령을 모독하거나 성령을 휘방하거나, 예, 말로써 그렇게 할 때 얼마나 중요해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한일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면요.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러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를 위하여 저에게 생명을 주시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대하여 나는 구하라. 이게 뭐 중보기도입니다. 중보기도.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죄. 그러니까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가 있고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는데, 사망에 이르는 죄를 한 사람은 중보기도도 할 필요가 없다. 그 사람은 영원히 용서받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 용서 안 해준다는 겁니다. 생명을 얻을 수 없다는 겁니다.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마태복음 십이 장에 있는 성령 휘방죄, 성령 모독죄 얼마나 중요합니까? 말로 우리가 성령을 휘방하면 왜 그렇게 될까요? 예, 그래서 이 중보기도 하는 것도 마찬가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죠? 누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는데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건 생명을 주시지 않는 게 있습니다. 결국 사망에 이르는 죄, 이거는 결국 용서받을 수 없는 그것이 어떤 거예요? 그 마찬가지로 성령 휘방죄입니다. 예, 그런 중보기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네, 히브리서 십 장 이십구 절에 그랬잖아요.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느냐. 구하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왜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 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하신 예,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그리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해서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받을 형벌이라는 겁니다. 누구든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 사심을 얻지 못하는 무서운 죄가 있는데 그것은 성령 모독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을 거역하는 겁니다. 영원히 용서받을 수 없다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영원히 용서받을 수 없다. 예, 사망에 이르는 죄로서 구하지 말라는 것. 그러니까 기도해도 기도하지 말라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요? 성령을 휘방하는, 성령을 모독하는 그 사람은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영원히 용서할 수 없다. 우리가 그런 생각 안 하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을 지금 어떤 일을 저질렀건데 우리가 그냥 기도하면 되겠다. 중보기도하면 된다는데 하나님 절대 용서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 휘방죄입니다. 말로나 우리가 여러 사역 속에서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모독하고 말로 성령을 거역하는 것은 용서받을 수 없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에요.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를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벙어리가 말하고 보게 되니. 예수께서 누가 고쳤어요? 귀신을 누가 쫓았어요? 예수께서 쫓았어요. 귀신 들려 눈 멀고. 결국 이 귀신이 앞도 못 보게 만들고 말도 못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예수께서 어떻게 고쳤어요? 귀신을 내쫓았더니 된 겁니다. 그래서 그 원인이 뭡니까? 귀신을 내쫓은 겁니다. 자, 귀신, 근데 뭐라 그랬어요? 이 바리새인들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 결국 귀신의 왕이 쫓아냈다는 거예요. 귀신의 왕이 쫓아내. 이것이 성령 휘방죄입니다. 누가 하셨어요? 주님이 하셨어요. 그래서 결국 마귀가 했다. 마귀가 했다고요. 그래서 성령 휘방죄입니다. 네. 그래서 영원히 용서받지 못한다 그랬는데 이거는 성령을 모독하고 결국 성령을 거역하는 겁니다. 실제로 이 사실을 체험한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실제로 체험한 거예요. 네, 사역 현장에서 이 사역에서 사역 현장에 보면 우리가 알지 못한, 물론 성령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은 알 수 있어요. 뭐 넘어지는 역사도 일어나고 또 아니면 뭐 몸이 떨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방 뛰기도 하고 춤을 추기도 하고 여러 가지, 예? 여러 가지 방언을 하고, 우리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도 그랬잖아요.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여러 가지 역사가 일어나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역사는 누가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근데 그것을 마귀가 했다고 그랬을 경우에. 그렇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성령 체험을 못한 사람들은 이해 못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성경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성경이 어떻게 쓰였어요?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성령 받은 사람이 하나님께 받아서 기록한 겁니다. 자, 그러면 깨닫는 게 뭡니까? 우리가 요한이, 에, 누가 뭡니까? 예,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뭐라고 했어요? 예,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지켜 행하라. 묵상이라는 건 뭡니까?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그래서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는데 성령이 뭡니까? 예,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도 예, 주께서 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보내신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가르쳐주고 생각나게 한다고 했어요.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에도 있잖아요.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가르쳐. 성령께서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근데 사역 현장에서 그걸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보고 그 자리에서 잘못하면 입술 범죄할 수 있어요. 아, 귀신의 왕이 했다. 네, 귀신의 왕이 귀신을 쫓아냈다는 겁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저 그런 걸 많이 체험을 했습니다. 사역 현장에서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요. 그럼 그 역사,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상상 못할, 의사들도 상상 못할. 왜? 의사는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의사는 뭐 의술에 의해서 이렇게 하고 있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뭐요? 우리가 로마 사 장 십칠 절처럼 아브라함이 어떻게 믿었어요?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는 같이 부르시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역사하는 걸 우리가 깨달을 수 없는 사람이 많, 성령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성령의 그 모든 사역을 우리가 잘못하면 오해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로 함부로 성령을 휘방하거나 모독하면 하나님께서 죽을 영원히 용서하지 않는, 기도도 마찬가지. 그런 사람은 기도도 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얼마나 무섭습니까? 왜 그럴까요? 그 원인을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네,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셔요. 아버지의 입장으로서 어떤 일을 하세요? 우리가 하나님 한 분이라는 많은 사람이 이해를 못할 수 있어요. 제가 그렇죠. 저희 부모한테는 자식입니다. 자식에게는 누구예요? 부모가 되는 거예요. 또 아내에게는 남편이 돼요. 혼자요. 근데 아들이 되기도 하고 부모가 되기도 하고 남편이 되고 혼자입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성부, 성자, 성령. 아버지로서는 예, 인간의 구원할 계획을 세우셨어요. 근데 그 계획이 뭡니까? 인간을 죽일 수 없기 때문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렇기 때문에 아, 아, 예, 아버지는 어떻게 했습니까? 아들을 희생시키면서 그걸 믿는 자에게 예, 결국 죄사함 받는 그게 구원의 역사를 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우리가 히브리서 일 장에 보니까 예수님은 마지막 때 오셨어요. 마지막 때 오신 거예요. 예, 왜? 이제 인간을 구원할 때가 됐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마지막 때 오셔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러니까 십자가 사랑은 우리가 같이 표현할 수 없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지식에 넘치는 사랑. 근데 그 사랑이 어때요? 어, 깨닫게 되면 넓고 길고 높고 깊은 그 사랑의 깊이, 넓이, 길이, 이거는 우리가 다 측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식에 넘치는 사랑이라고 그랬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랑을 우리가 깨달았어요. 십자가에서 주님이 죽으셨다가 아니라 십자가에서 어떤 일을 하셨어요? 우리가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오 절에 뭐라 했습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채찍에 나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더라. 결국 엄청난 역사를 이 십자가에서 해준 거는 굉장히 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십자가의 그 지식에 넘치는 사랑, 지식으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사랑들을 우리가 계속 묵상하면서 깨달아야 돼요. 그런데 이런 역사가 사역 현장에서 나타나게 되면 이걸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에 상상이 안 됩니다. 상상이 안 돼요. 예, 저도 그런 일을 겪었어요. 제가 인대가 끊어졌습니다. 예, 병원에 가니까 발목서부터 허벅지까지 기부스를 해주더라고요. 예, 기부스 해줘요. 근데 거, 걸을 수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답답해가지고, 예, 저녁에 기도를 하면서 많은 사람이 손을 얹고 같이 기도했어요. 인대가 다 붙었습니다. 병원에 가서 그 이튿날 이것 좀 풀어주시오. 예, 저는, 예, 사역자입니다. 근데 어저녁에 기도하는 사람이 고쳐졌습니다. 그러니까 미친 사람이었어요. 쫓겨났어요. 예, 예, 집에 와서 그걸 끌었죠. 기부스 풀어버렸어요. 한 삼 일 정도는 약간 뜨끔뜨끔 하더라고요. 그게 완전히 회복됐어요. 예, 그런 역사예요. 근데 누가 상상이 돼? 의사도 저를 보고 미친 사람이래. 병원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렇게 이해, 이해 못하면 그렇습니다. 이 성령의 사역은요, 의사도 어떠도 상상이 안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뭡니까? 병원 의사나, 예, 예를 들어서 기도해서 치는 치유라고 있죠. 근데 신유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영과 육을 같이, 예, 그리고 고치는 거죠. 병적인 걸 고치는 겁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이해, 이해를 못하는 게 있는데 그걸 가지고 우리가 잘못하면 성령 휘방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역 현장에 일어나는 일은 절대 우리가 평하면 안 됩니다. 네, 예, 대개 보면 하나님 주님께서 하셨는데 많은 사람들 그걸 못 믿기 때문에 뭐 귀신이 했다 이렇게 했다, 그게 성령 휘방됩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사역 현장에 가서 그런 일이 많이 있어요. 저도 그런 사람을 여러 봤기 때문에 제일 두려운 거는 특히 예, 하나님의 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님들도 자기가 체험 못하면 예, 이렇게 비판하게 되는데, 아니 절대 자기가 체험 못하면 아 그런 일도 있구나 정도래지 이게 잘못됐다 했다 절대 평하면 안 됩니다. 무서운 겁니다. 그게 오늘 이 마태복음 십이 장에 있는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그리고 말도 못하고, 예, 결국 보지도 못하는 사람이 귀신을 쫓아니까 치료가 받았어요. 자, 근데 그와 같은 해석을 잘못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령 그 사역하는 현장에서는 절대 거기서 일어나는 역사에 대해서 아 저런 일도 있구나 정도로 알아야지, 그게 잘못됐다 그럴 때 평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예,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요. 제일, 왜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요. 예, 목사님들이 제일 먼저 많이 범죄합니다. 자기가 깨닫지 못하면 예, 저게 잘못됐다, 어땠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과도 가는 걸 여러분 체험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가장 두려운 것은 사역 현장에 가서 입을 다물고 우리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뭡니까? 우리가 혀를 진짜 조심해야 돼요. 네, 얼마나 많은 사람이 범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성령을 모독하거나 거역하는 법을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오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예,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있잖아요. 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아라. 먹으면 정녕 죽으라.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담에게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판단해야 돼. 성령의 사역에 대해서는 절대 판단을, 예, 자기 소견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런 일이 있구나 정도 깨닫고 저런 일, 이런 일이 있구나. 그걸 가지고 잘못됐다, 뭐했다 평하면 그거는 예, 생명 거둬간 사람 많이 있습니다. 절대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잠언서 십구 장 십구 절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어려거나 알지 못하면 절대 성령 사역에서는 얘기하면 안 된다는, 중보기도도 그런 성령 휘방죄는 영원히 하나님께서 용서할 수 없게 그 사람 기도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생명에 이르는 죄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사역 현장에서도 절대 우리가 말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면 절대 하지 말라. 자기가 체험하지 못했다면 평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냥 이런 일도 있구나 저는 깨닫고 자기도 사모하고, 왜 우리가 잠언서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 사모하는 심령을 만족케 하시고 주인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이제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마태복음 시편 백칠 편 구 절에 있잖아요. 사모하는 심령을 만족케 하시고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 그래 사모할 뿐이지 절대 평, 성령 사역에 대해서는 평하지 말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입술을 지어서 그 부분에서 하나님 앞에 책망 받고, 예, 잘못하면 생명까지 잃어가는 이런 엄청난 그런 죄를 당하지 않도록 오늘 특별히 부탁을 드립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일일이 깨달을 수 없습니다. 그걸 우리가 마음대로 평하고 성령을 휘방하거나 모독해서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이 생명을 잃기도 하고 여러 가지 재앙, 여러 가지 재앙을 당하기도 하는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깨닫지 못하는 부분은 그냥 알 정도로 하지 그걸 가지고 내가 평을 하지 말라는 것을 깨닫고 절대 입술로 범죄해서 아버지 하나님 생명 잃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지켜 인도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